삼복 더위에 생일이면은 어우, 그 어떻게
동네 뭐 동나무는 텐벨날 판지 뭐.
삼복 더위에
난 뭐 도달러 온 줄 알았는데.
아니요, 저기 뭐나 그거 뭐야, 왜 여름에 애들 물놀이 하는 데 있잖아요.
어,
그 뭐 가수들 와서 노래도 하고
어,
그거 시작했어요. 그래갖고 제가 뭐 거기 저녁으로 가서 일 좀 봐주기로 일요일 날은 또 바빠요. 그게 그렇게 오래 안 하거든요.
어.
금방 끝나요. 그래가지고 야, 삼복 더위에 애기를 낳으면은 어, 미, 어,
저긴 또 사진 날이 오고 뭐 몸 사람이 만날 아직 있지 안 일어나.
어르신,
요새 아침 일찍 일어나면 날이 이제 이럴 때 아무 일 못하지.
아니 머리 안 아프십니까?
뭔 뭐 귀찮은데 요즘
그 아니 지금도 그 모기향 피워놓고 주무세요?
그 뭐야 표현.
그 모기향 피워놓고 주무시면요, 그 머리 아파요.
뭐 나쁘나 뭐 나빠 문 딱, 아, 문 넣는 게 돌아가지고 뭐 그냥 안 필요 없어.
문 닫으면 모기 안 들어가는데.
아니 낮에 넣으니까 깨 돌아가지고 있지.
어르신 모기장 없어요?
모장이 있어.
모기장 있으면 모기장을 치고 주무시면 되는데.
그게 귀찮아야지 뭐.
귀찮아서 그러시죠?
뭐야 뭐 이런데 한대 치는데 그들이 취소.
아니 방에 쳐도 돼요. 제가 이따 쳐드릴게요.
아니 그까지는 뭐 지금 뭐.
그 모기향이요, 사람한테 굉장히 안 좋습니다.
물에 나온 상 그래가지고 사는 게 뭐.
그러니까 어르신 머리 아프다 그러시죠.
아, 아플 때 아프지 뭐, 몇 해 가서 그래도 저 괜찮던데.
그럼 그전에도 여름에 계속 모기향 피워놓고 주무셨어요?
그럼, 이 호박이 왜 오래 기름도 싹 썩나?
그
전에 따방 싹 썩어 빠졌어. 근데 그래.
호박 보통 한 번 따면 며칠 동안 괜찮습니까?
따온만은 뭐, 그놈이 뭐, 한 이틀 산살라도 괜찮지만. 우리도 호박 늦지도 않으면 막 병기 싹 걸리더라고. 조금만 싹 빠져.
꼭다리가 빠집니까?
싹 빠져, 호박가 저 빠져간 싹 썩어 빠져.
지금 저 달려 있는 건 괜찮잖아요.
이제 이거 조만간 눈은 괜찮지. 조금 크니까 막 빠진다고.
날이 너무 더워서 그런 거 아닙니까?
아, 나를 더 그런 이 장마에 그런지 하니까 어른 뭐 싫으면 안 돼.
그 호박이 앞으로도 계속 달리지 않습니까?
늘게 자꾸 늘지 좀 그러니까.
그래도 그 먼저 본 날 보니 호박이 조그마한 게 많이 계속 달리던데.
이게 맺히는 좀 맺히지. 맺히면 좀 맺히다 좀 크다 하니까 조만만 하면 또 빠져.
<laughs> 조만만.
조만하면 또 뭐 빠져 쏙쏙 이러더라. 그전엔 작년에는 호박이 뭐 이때 아마 호박이 저렇게 싹 쇠인데 뭐.
지금 이맘때요?
그럼 작년 봄 들어가 하면 쇠가지고 뭐 어느 사람 막 따가고 이랬는데 발구기가 한 거. 근데 올해는 또 생긴 가끔 저가 빠진더만.
날씨가 그래서 그런 거 아닙니까?
날씨가 하면 잠 빼고 그랬겠지. 뭐든 싫으면 안 되고 뭐 감이 뭐 다 돌아빠지고 그래.
그리고 올해는 뭐 짐승도 안 보이지 않습니까? 뭐 다람쥐도 안 보이고.
그리고 다람쥐 뭐 이런 게 안 보여.
다람쥐도 제가 여기 올해 여기 올라와서 다람쥐 딱 한 번 봤거든요. 저쪽 돌멩이인 데서.
올해는 다람쥐 뭐 뱀이 별로 없다니까요, 동네에서.
아니, 뱀은 뭐 보고 싶지 않고 저기 저는 먼저 본 날 제가 저기서 뱀 봤거든요.
그 뱀 뭐 요새 뱀 뭐 그전엔 뱀 그때는 많이 나오는데 있지 하면 그런데 없어 그래. 별로.
뱀 봤는데 그 뱀 사진 찍기 싫어갖고 안 찍었습니다. 그 또 그런 거 찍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대표교사는 그 뱀 보면 뭐 그것만 찍어야 되네. 아니 또 뻗으면 목이 돼서 안 돼.
아, 제가 여기 목양 배낭에 있는데 그 제가 라디오 약 갖고 왔거든요. 라디오 약. 그리고 어르신 그거 갓이라고 아십니까? 갓. 갓. 김장김치 할 때 왜 쓰는 갓, 뭐 넣는 갓.
가수야 하지만 지금 가수야 안 걸어.
제가 상추씨하고 갓씨하고 사왔거든요.
이건 가수 안 걸거든.
그래도 심어놓으면 올라오지는 않을까요?
올라오지. 그 요새 진작 갈 때 가서 가라지 삼도 갈게 먹지.
어르신 옛날 메밀은 언제 갈았습니까?
맹물?
예.
맹물은 벌써 근데 말복 때문에 푸는데.
말복대 뿌립니까?
어, 맹물은.
어.
맹물이 갈아놓으면 뭐, 10월달은 빼.
지금 심으면요. 그러면은 옛날에 메밀 심어 보셨어요?
맹물은 이제 뭐 중복 때 뭐 이때까지. 중복 때 말복 때.
중복대요?
김장도 중복 때는 말복 때 갈거든.
그 메밀 뿌릴 때 그 거름에다가 메밀을 씨를 막 버무려서 뿌리죠.
그전에는 그, 좀, 가문, 뭐지, 그라고 그다음 뭐지, 가문에 배가 뿌렸는데, 지금은 그래 안 뿌려. 그냥 쓸 뿌리고, 그냥.
<laughs> 지금 편하게 하는군.
아, 그래가지고, 뭐, 그래놓고 비로 치면 뭐, 저절 뜬
비래요?
지금 비록이 TV 때문에 뭐 그것만 본다. 옛날엔 들고 뭐든 이제 그부터 빼가지고 그랬는데 지금은 경우 그러지 않을 거야. 아기 그냥 뭐 불이 빌어준다고.
비려요?
지금 비로 천진 게 그 뭐 그.